가차 없어요. 그렇게 오해하지 마시고요. 예, 그래서 되도록이면 우리가 한 삼 박 사 일 써야 되니까 비싼 걸 사세요. 비싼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그 한 여러 번 며칠 정도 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위에 가면요, 우비를 쓰시면 좀 더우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긴팔 정도는 예, 뭐 굳이 뭐 안 챙기셔도 괜찮은데, 뭐 본인이 괜찮으시다면 얇은 긴팔 하나 이렇게 허리 둘러 매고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보통 예, 누님들이 추위를 많이 타세요. 예, 추위를 많이 타시고, 그리고 올라가셔서 만약에 뭐 나는 일단 뭐 가보지 뭐. 예, 그리고 위에 가서도 우비 파는 거 있긴 있습니다. 예, 있는데 근데 밑에서 사고 올라가시는 게 좋으세요. 자, 그리고 식사를 하시고 우리가 어, 천문산에 위에 올라가시면 지금 여기보다 온도가 오 도에서 육 도 정도 시원합니다.
케이블 타서
비만 안, 온, 안 온다면 진짜 시원해요. 예, 진짜 시원한 날씨인데 비가 오면 몸이 젖다 보니까 이게 좀, 예, 그 좀 쌀쌀하고 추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걸어 다니면 좀, 예, 괜찮고요. 앉아 계시면 좀 추우실 거예요. 자, 식사하실 때 이제 차가 도착하시면 저를 따라서 이 층으로 올라가시, 올라가시겠습니다.
가방 타고 그게 사이다 좋다 그지?
그리고 여기 장가계에서는요, 이제부터, 이제부터 장가계 도착하셨는데 달러 쓰시면 환율 차이를, 환차 손해를 좀 보십니다. 달러는 그렇게 받을, 에, 쓸 수는 있는데 그렇게 은행 환율로 정확히 안 쳐져요. 예. 그리고 한국 돈 쓰시기가 편합니다. 물론 중국 돈도 쓰시기 편한데 한국 돈 천 원짜리가 예, 쓰시기 편합니다. 왜냐면 잔돈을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뭐 오천 원, 삼천 원, 이천 원 하면 그냥 주면 되니까. 그래서 여기에서 한국 돈으로 쓰시는 게, 어, 쓰시는 게 이제부터는 잘 편합니다. 그래서 중국 돈하고 한국 돈 환율이 어떻게 되냐면 보통 뭐 백구십, 백팔십구 이렇게 계산하시는데 간단히 계산하시면 오 위안짜리 중국 돈 오 위안짜리면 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천 원. 그러니까 이백으로 곱하기 이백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작은 상가들은 은행에 가서 환율을 못 바꾸니까 그 환율로 바꾸면 못 내니까 그냥 이백으로 계산하십니다. 자, 이제 차가